이거 진짜 아, 알통고에 뱉을 수 있, 있겠지.
두둑이 얼마나 줘야 되는 거야?
대박인 게 피카츄 있잖아.
아.
이거 이거 만약에 진짜 한 이제 포켓몬 설정 제대로 됐으면 피카츄 이제 먹고 뱉을 수 있으면 좋겠다.
얘 피카츄 뱉어. 그거지.
아니 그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팀 팀에 피카츄 있잖아.
여기서도 뱉어. 그걸 왜 뱉어, 미친놈아.
<laughs> 쟤를 뱉고 피카츄가 들어가 싸우면 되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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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지금 뱉는 거 봤냐? 퇴.
생선이 날라와요. 저 꽁치 아니야?
뭐 꽁치야. 얘도 포켓몬이야. 얘도 엄연한 포켓몬이라고.
알아.
어?
안다고.
이름을 몰라서 그렇지 내가.
<laughs> 왜 그래? 이름 제대로 알아와.
찌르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찌르꼬요?
맞아.
아니야, 찌르꼬는 개야.
아니 찌르 어쩌고저쩌고였다고.
찌르성게.
찌르 성격 뭐임?
뭐? 그 고가 고 잠깐만 위에
어 잠깐만! 저건 좀.
그 고가
뻑붕. 아, 제가 먹자. 얘 계속 오는데? 뭐지 이거? 어? 야 죽이자.
에이플 오케이.
너무 느린데 우리가? 일로와.
<laughs> 저거나 먹자.
어, 야, 쟤 스턴 잘, 스틸 잘하는데. 아, 스틸 못, 아, 뭐야, 스틸했어, 스틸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육 렙 되면 진화.
어, 뛰었다, 뛰었다.
육 렙 되면 진화하거든.
그건 나, 나도 진화하고 싶어. 난 진화체가 없어.
우구 윽우지가 진화하면 뭐야?
윽우지야. 진화를 안 해.
흑우지 되자 흑우지.
아우, 참 재밌어요.
아, 아, 나 죽었다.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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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딥상호동이야, 딥상호동. 쓰레기, 쓰레기. 아니야, 아니야, 못 잡아, 못 잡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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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서 튀었어. 형 뒤 먹어, 뒤 먹어.
어, 야, 이거 우지 개 좋은데?
아이, 굿!
어, 잠깐만, 나, 나를 데리고 오면.
아이, 형이 그거 깔아줄 줄 알았어.
아저씨?
나 형을 믿고 있었거든.
지랄마.
얘 믿는 자의 승리란 거야. 믿음을 배신하지 않는다 했어.
난 뒤질 뻔했어.
마슬!
어, 뭐야, 파도타기 다시 돌아오는구나.
후후후후후. 이거야.
어린이 파도타는 안 들어오네. 그런 파도타는
나단 파타겐 다르다. 똑같을 줄 알았는데. 아, 아예 밀치는 걸 줄 알았는데.
나한테 대답으로 우리 팀이구나. 아, 저 안 죽나?
맞아라! 나이스.
오,
이게 윽우지야.
그렇지.
쟤 어디 가냐? 이거 먹어야 돼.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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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눈먼 피카츄다.
음, 피카츄가 나한테 눈이 멀었어. 하고 있어봐, 나 피 좀 채우고 있어.
한카 오는데? 한카 오는데? 한카 왔는데? 한카 오는데? 한카 왔는데?
한카 아니야. 걔는 한바야.
계열 똑같잖아. 살려줘.
아야.
어, 비상의 씨도 왔는데?
들어오면은
비상의 씨도 오는데? 죽겠는데?
먹었다.
나이스. 노려, 노려, 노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어디까지 가세요?
봤어?
이거 보여? 피카츄 뭔가?
어, 먹어. 뱉어, 뱉어.
네 친구 여기 있다. <laughs> 네 친구 여기 있다.
<laughs> 달리고, 달리고 싶다면 슬슬 포기하시지.
나 힐 좀.
너무 잔, 너무 잔인하다 우리. 육 크로스촉 형. 내가 생각한 바로는 링타이드보다 크로스촉이 더 좋은 것 같아.
그래?
어, 한 번, 한 번 데미지가 더 많이 돼.
어, 가자. 죽어. 어, 뭐야, 죽었네? 나 개새구나? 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띄워줄게, 띄워줄게. 때려, 때려, 때려. 안 돼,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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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어.
아, 나 사십 개네, 이미. 넣어야 되는데.
나 넣어야 돼. 공부 봐야 되는데, 이거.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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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지 마시고.
어, 어디가, 뭐가?
저 궁이지?
아니, 나 이거, 나 이거 말했잖아.
아니야?
지옥바퀴라고. 내 궁은,
아니, 아니, 아니. 피카츄, 피카츄.
아니, 아니, 피카츄 궁 저거, 저거 장판, 장판.
아, 피카츄 아니네. 이거 뭐야, 이거?
내 궁.
야, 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제라오로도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아무도 날 잡지 못하고? 여기로 와.
어, 들어오면 맞으셔야죠.
여기로 와. 내가 끌고 왔어.
궁극기! 칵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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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칵퇴.
일로 와. 다음 크로스초. 펀치, 펀치. 컷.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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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 자, 자.
위에 있지만 너, 너, 너. 느는 게 먼저야. 잡아, 잡아, 잡아. 들릴게, 들릴게. 칵퇴, 칵퇴, 칵퇴.
펀치, 펀치. 그렇지.
뒤에도 여기 아이스, 에이스번, 에이스번. 뭐야. 길 다 피했어. 큰일 났다.
아,
응, 안 되지. 갈가부기, 갈가부기, 갈가부기. 갈가부기, 갈가부기.
아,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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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누구보다 빠르다. 세상에서 가장 빠른 남자. 아이씨.
뭐함?
<laughs> 타임 끝났어. 타임.
세상에서 가장 포, 빠른 포켓몬이 걔 아니야?
뭐.
저기 제라오라. 쟤 아님? 맞지 않아? 쟤보다 빠른 애 누구 있어?
그런 게 있어. 있어.
누구?
고속으로 움직이는 게 나, 내 기억상으로 있을 텐데.
고속, 대부분 다 고속으로 움직이지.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계속 뛰어, 계속 뛰어.
네,
존나 때려. 응, 나 윽우지. 아, 윽우지 개 좋네, 미친.
개센. 역시 돈 주고 사야 되나 봐.
그런가 봐. 근데 피카츄도 뭐임? 피카츄가 더 센데? 아, 피카츄는 역시.
빵.
나이스 고. 어?
감히 내 길을 막았어. 형, 얘 이거 크리티컬 데미지 들어가면 천오백 들어가. 크로스.
오.
근데 쿨 타임이 사 초, 사 초인데 빨라.
절로 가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후후후후후후.
아, 아. 이런 씨발 저거 놀, 놀리는 거냐? 개새끼. 아. 아씨.
일로 안 와? 나 니보다 빨라 임마.
궁극기 퇴퇴퇴퇴퇴퇴퇴퇴퇴. 어딜. 썬더 가실?
다시 가자.
썬더, 썬더 십이 초, 십이 초.
아, 뭔가 피해야 돼.
아, 나도 궁이, 궁이 없어서 궁 써서.
아마 천육백 들어갔어. 뭐야, 제발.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야, 나 피카츄 멀었어. 아, 보임?
뭐야? 이게 뱉어줘.
싫어. 내 패심. 아이씨. 야, 우리 집은 어떡해?
<laughs> 우리가, 우리가 먼저 가자.
아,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집 가야 돼. 집아, 뭐해?
제발 좀 이뻐. 야, 그냥 코로나.
어, 뒤지지도. 왜 힐이 안 되냐, 이게.
나에게 speed up이란 게 있지. 그리고 그 speed up은 니놈을 잡기 위한 것이다. 보았, 보았습니까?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큰 그림.
어, 한 칸에서 모임, 한 칸 모임?
아까 왜 버려?
아니, 나도, 나도 빨라지는 거 다이빙 찍을 걸 그랬나? 아, 다이빙 찍기엔 이게 딜이 너무 좋은데.
나, 그, 나, 얘, 얘 때문에 일부러 speed up
여기서 궁극기. 어, 뭐야. 아, 아까. 너무 쳐맞았다.
게라라 덤벼 일 대일을 신청한다.
뒤질 것 같은데? 아, 졌다.
지앗! 죽지 않아.
종료.
이겼어.
이거 지면 진짜 레전드.
야, 두 배 차이, 거의.
두 배지. 아, 두 배 안 되는구나.
아니, 아니야.
아, 아, 삼백구십, 두 배 안 되네.
삼백구십오잖아. 삼백구십오, 우리 칠백육십삼이잖아.
마, 봤나? 이백오십이 점 났다, 씹새끼들아. <laughs> 아, 우.
<laughs> 마, 맞나?